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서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저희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저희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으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달려들어 저희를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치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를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를 받고 놓으니라. 아멘. 에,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에, 오늘은 에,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에, 완벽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은 부족함이 없이 예비되어 있거든요. 지금도 하나님은 만물을 또 만민을 다스리고 계세요. 근데 하나님은 특별히 구원 사역을 중심으로 일하고 계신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리고 또한 구원받은 자를 위해서 이 기도응답에 아주 쉬지 않고 기도응답을 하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떤 일을 통해서 성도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까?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쭉 보면서 사도행전의 요점을 제대로 잘 알아야 돼요. 사도행전의 요점이 뭐죠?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 이 로마서 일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보세요. 로마서 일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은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 그러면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예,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복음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예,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말씀은 예, 사도행전 십 장 삼 절에도 십팔 장 오 절에도 또 이십팔 절에도 계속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예수를 많이 믿은 사람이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런 말이 어디냐는 거죠.
그러면서 성경을 찾아보더니 어, 여기 있네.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얘기는요, 바로 예수가 메시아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구약 시대에, 특히 예수님 시대에 그 유대인들은 계속, 지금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메시아나 그리스도나 똑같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던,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 지금 읽은 거 보면은 거기서 뭐라고 그래요? 지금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증거했는데 임금이라고, 이 세상 임금이라고, 그리고 거짓말을 하고 지금 그 고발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성경을 제대로 잘 알고, 예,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거짓말하는지도 우리가 영적으로 눈을 열어서 보아야 되죠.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뭐 하셨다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부활하시고, 예, 많은 그 저기 제자들, 사도들에게, 예, 보이시고 사십 일 동안을 보이시고 그 다음에 또 보는 앞에서 또 승, 승천하셨잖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실들을 사실적으로 받아들이질 않는 거예요. 아, 뭐 그렇겠지. 뭐 그런 식이죠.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셨죠? 성령으로 또 내가 다시 금방 오겠다. 성령을 보내겠다라고 약속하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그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이 복음이 땅끝까지 다 전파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재림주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지금 성경에는 이 언약한 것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만 아직 성취 안 됐어요. 예수님이 다시 재림주로 오겠다, 오시겠다. 그거만 아직 안 되고 다 됐어요. 이 구약에 예언된 것들이 지금 신약에 와서 다 성취됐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안 믿는 거예요. 점점 지금 세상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뭐 이거는 뭐 물론하고 하나님이 아예 없다라고 나오잖아요. 지금 전 세계를 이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금 다스리는데 그런 거 없다. 그리고 지금 완전히 이 공산주의 사상이나 이런 다른 사상들이 지금 전 세계를 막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장악하고. 사도행전은요, 일 장 팔 절에 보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 그게 바로 이, 이, 이 사도행전의 그 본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그것이 지금 사도행전을 지나가면서 계속적으로 역사하고 있는 게 기록된 게 지금 사도행전이에요. 그래서 성령행전이라고 말을 하죠.
지금 결론을 내려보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아니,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 그러면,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리키는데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그 지금도 계속적으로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 이십구 장에 지금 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바울과 그 일행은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속에 있는 그 축복을 누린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로 충만했죠. 그리고 지금 이 회당에 가서 예, 뜻을 풀어서 예, 말씀을 예, 가리키고 그러죠. 이 십칠 장 이 장 이 절을 보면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저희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어디로 들어가서? 유대인의 회당으로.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그때까지도 그 회당에서 그 이제 토요일 날 뭐 예배 드리고 그랬거든요. 그 토요일 날 가서 그 모여 있으니까 거기 가서 지금 계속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명했다. 그래서 너희에게 지금 전하는 이 예수가 바로 당신들이 기다리던 그 메시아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았다. 근데 유대인들은 아, 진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신 거구나 라고 안 하고 시기하고 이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이렇게 떼를 지어서 성을 소독해 하고 야손이라는 그 제자 집에 막 들어가서 그들을 막 끌어내고 막 그러려고 막 소동을 벌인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예비된 그런 일꾼이 있는 거예요. 십칠 장 사 절. 예. 그런 경건한 귀부인, 헬라인의 큰 무리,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무슨 뭐가 있어요? 이 시험도 한꺼번에 와요. 환란도 오고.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도 보면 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니, 붙잡아다가 예수 전한다고 막 채찍질하고 때리고 감옥에 가뒀잖아요. 예. 그런데 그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았다. 예. 당연히 핍박도 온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야손 같은 또 사명자도 하나님께서는 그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루를 받고 놓으니라. 그 야손 같은 그런 사명자도 하나님께서는 준비를 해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속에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이 들어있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 주님의 약속이에요. 너희는 예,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그랬잖아요. 그 약속, 그 약속이. 그래서 이 디모데에게 편지한 거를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 후서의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 속에서 강해라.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랬어요. 칠 절에 보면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그러니까 가서 복음 전할 때 하나님께서 진짜로 총명을 주셔갖고 할 말, 무슨 말을 할지도 다 생각나게 하시고 다 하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 또 젊은 이 저기 디모데에게 에, 망령되고 헛된 말은 버리라. 십육 절에 보면 저희는 경건치 아니함에 점점 나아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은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이것을 가장 잘 깨달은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지금 뭐 많은 그 저기 목사님들이 안디옥 교회라고 이름을 많이 짓죠. 왜? 그 안디옥 교회가 잘 깨닫고 복음을 잘 전했던 교회거든요. 근데 이름만 안디옥 교회라고 지어서 되겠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잘 알고 진짜 초대교회의 안디옥 교회처럼 그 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정말 잘 전하고 정말 모든 교회의 그 본보기가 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되겠죠. 요새 지금 보면은 현대 교회가 진짜로 이 초대의 그 저기 저 이 구약 시대의 그 저 바리새인들 같이 완전히 이런 종교적인 그런 교회가 됐고, 진짜로 막 물질주의 뭐 그다음에 뭐 보여주기식 이런 교회, 교회당만 뭐 크게 짓고 복음은 사라지고, 복음의 말씀은 사라지고 이런 교회가 지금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죠. 그런데 이런 또 때에 이 팬데믹까지 와가지고 정말 모이지도 잘 못하게 이런 지금 환경 속에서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로 기도할, 하셔야 될 것이 이 오늘 제목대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는 사람들 같이 여러분들도 그 삶 속에서 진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사는 그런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정말 오늘 우리 본문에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들도 정말 이 축복 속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 복음을 전하다 보면 예, 환난도 당하지만 이 환난 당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고 정말 오히려 기뻐했던 그런 사도들처럼 우리에게도 정말 그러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이 완벽하고 하나님의 진짜 그 우리에게 주신 축복도 완전한데 우리가 잘 못 누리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그 완전한 계획과 그 완전한 축복을 온전히 누리고 증거하고 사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